안녕하십니까. 양을나 종실 한라군 종부정공대종회 회장 양인입니다. 지금부터 탐라왕국 제44강 시작하겠습니다. 제44강에서는 신라의 복속을 당하였던 100세 탐신을나 시대를 이야기하겠습니다. 서기 666년 5월 태자 보기가 왕위에 즉위하니 이때가 서기 619년에 탄생하여 47세이었습니다. 이듬해 7월에 일본으로 사신을 보내 일본과 함께 백제 부흥운동에 협조하였습니다. 이분이 탐라왕국 100번째 을라 탐신왕이었습니다. 탐신왕은 탐라 기원 3035년 5월부터 탐기 3066년 7월까지 31년 2개월간 재임하였습니다. 서기 662년 2월에 탐라국 선대 당교왕대의 백제가 당나라와 함께 멸하고 고구려까지 공격하는 신라의 군사적 행동에 위협을 느끼자 태자 시절부터 신라에 직접 입성하여 항복하였습니다. 이때부터 신진 세력으로서 신라의 투항을 적극 주장하였던 탐라국주 도동음률은 신라에 투항하여 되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신라에 항복하자 탐라의 남해안 탐미다례의 지배권은 곧바로 신라에 넘겨주어야 하였습니다. 그러나 탐라국은 신라, 중국, 일본에 조공을 하며 등거리 외교를 펼치고 동남아의 독립된 해양국으로 지평을 넓혀가고 있었습니다. 탐신시대의 고구려는 남쪽에서는 신라의 공격을 받고 북쪽에서는 당나라 침공을 받아 방어하는 데 힘겨운 싸움을 벌여야만 했습니다. 바로 이러한 때에 서기 666년에 국가의 모든 권력을 장악하고 있던 연개소문이 죽자 세 아들인 남생, 남건, 남산 등이 둘러싸고 귀족들의 권력투쟁이 치열하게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아버지 뒤를 이어 대막리지에 오른 남생이 지방 순시를 위해 자리를 비웠을 때 일부 귀족들이 동생 남건과 남산을 부추겨 권력을 차지하도록 했습니다. 결국 남생은 두 동생의 배척으로 평양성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국내성으로 피신했다가 당에 투항하고 말았습니다. 그 사이에 연개소문의 아우 연정토는 자기가 관할하던 12개 성과 함께 신라에 투항하고 말았습니다.
고구려 지배층 내에 일어난 내분은 고구려의 국력을 급격히 약화시켰고 신라와 당나라가 고구려를 침략하게 하는 구실을 만들었습니다. 서기 668년 당나라 군대는 요동 지역에서 압록강을 건너 평양성을 공격했고 수군은 바다를 건너 대동강 하구를 거슬러 올라갔습니다. 남쪽에서는 유인궤가 이끄는 당나라 군대가 백제 지역에서 북상하고 있었습니다. 신라는 김유신을 총사령관으로 약 20만의 대군을 편성하여 평양성으로 진격하였습니다. 평양성을 지키던 고구려 군대와 백성들은 1개월간 나당연합군을 항전했으나 결국 함락당하고 말았습니다. 이로써 탐신 3년 서기 668년 9월에 나당연합군이 고구려 평양성을 함락시키고 고구려를 멸망시켰습니다. 그해 12월에 당나라는 고구려가 망한 후 설인귀를 검교 안동도호부로 삼고 평양을 안동도호부를 설치했습니다. 그 밖에도 고구려 옛 땅에 9개의 도독부와 42개의 주를 설치하고 2만 명의 병력을 주둔시켰습니다. 이렇게 백제 고구려를 멸망시킨 당나라는 두 나라를 당의 영토에 편입하고 군대를 주둔시켜 지배하려고 하였습니다. 더구나 신라까지도 병합하려는 침략 의도를 노골적으로 드러내기 시작했습니다. 당나라는 본래 신라 땅이었던 비열성, 지금의 안변 비열성이 한때 고구려 땅이었다 하여 그곳을 안동도부 관하에 넘기도록 강요했습니다. 또 신라의 한성도독을 회유해서 무기를 훔쳐내고 한성주를 당나라 영토에 편입했습니다. 당나라의 이러한 침략 행동에 대해서 신라는 실력으로 당나라 군대를 몰아내려고 이런 과업을 실행에 옮겼습니다. 먼저 신라는 이전부터 백제 내의 백제 유민들을 부흥운동을 진압하는 데 소극적이었습니다. 더욱이 고구려 유민들은 당나라와 투쟁을 도와주기도 했습니다. 서기 670년 3월에 설오유가 이끄는 신라군과 태대형 고연무가 이끄는 고구려 유민군이 연합해 압록강을 건너가 당나라 군대를 토벌하면서 본격적인 나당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서기 671년 4월에는 신라군이 당나라 군대 5,300명을 석성싸움에서 몰살시켰고 672년 1월에는 가림성에 쳐들어온 당나라 군대를 격퇴했습니다. 그리고 그해 7월에는 고관과 이근행이 이끄는 당나라 군대 1만 3천명을 평양 근처에서 퇴폐시켰습니다.
서기 673년 2월에는 유인궤가 이끄는 당나라 군인 호로화 지금의 예성강에서 건너 칠중성 지금의 적성에까지 공격했으나 그곳을 지키고 있던 신라 군민들이 완강한 저항으로 격퇴당하고 말았습니다. 서기 675년 9월에 설인귀가 통솔하는 당나라 수군은 천성을 해서 격파했습니다. 탐신 6년 서기 671년에 신라의 일길찬 양신장군이 나당연합군 후 당나라 총수 고보와 합동작전을 참여하시어 성문성 전투에서 우리 군사에게 패전하니 양신장군도 그곳에 순절하였습니다. 그해 12월에 의상대사가 당나라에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많은 전투에서 패배를 거듭하던 당나라 군대는 서기 676년 이근행이 총사령관으로 하여 20만 명의 대군을 매소성에 주둔시키고 신라에 대한 대대적인 공격을 계획하였습니다. 그러나 신라군은 매소성에 주둔한 당나라 군에 대해서 일대의 반격전을 전개해 수많은 당나라 군사를 살상시켰으며 군마 3만 380마리와 3만여 명의 분의 무기를 노획하는 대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그해 11월에는 설인귀가 이끄는 당나라 수군 본국으로부터 기별포 지금의 금강 입구까지 쳐들어왔으나 신라 수군에게 완패당하고 말았습니다. 이로써 신라는 약 10년에 걸쳐 당나라와 전쟁을 해서 승리로 했으며 당나라 세력을 한반도에서 물리침으로써 한반도 대부분을 자기 영토로 하는 통일된 위협을 달성했으나 여전히 한반도 북부 내륙의 수복하지 못한 땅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때가 탐신 11년 서기 676년이었습니다. 탐신 13년 서기 678년까지 일본의 사신을 9차례나 보내어 독자적으로 완전한 독립국가를 유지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그러나 신라는 수많은 백제 부흥운동의 복원 시도를 막아내고 서기 668년 고구려를 합병하는 과정에서 전쟁이 매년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곧이어 당나라를 한반도에서 몰아내는 나당 전쟁 때문에 탐라에 신경 쓸 여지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실질적으로 복속하는 경략을 하지 못하다가 탐라가 자진하여 항복한 지 17년이나 지난 후에서야 탐라의 경락에 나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때야 비로소 탐라의 본토마저 신라에 실질적으로 복속되었던 것입니다. 이에 삼국사기 신라 본기 문무왕조에는 탐라왕 국주인 좌평 도독음률이 항복했다. 탐라는 이제 백제의 조공하여 좌평으로 삼았는데 이제 우리의 석국이 되었다라고 신라의 잔류한 도동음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탄심 14년 서기 679년 2월에 신라가 관리를 탐라에 보내어 경락을 하는 절차를 밟았습니다. 이때부터 탐라 왕국은 신라의 복속국이 되었습니다. 즉 법적으로는 독립국가이지만은 실제적으로는 정치, 경제, 군사, 문화의 면에서 신라의 지배적인 영향을 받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신라의 복속지역 간접 통치 정책에 따라 일부의 자치권을 인정하며 왕의 호칭을 쓰도록 하는 대신에 신라의 양순을 볼모로, 태자 양순을 볼모로 데리고 갔습니다. 소국을 경락할 때 복속지역의 태자를 볼모로 하는 것은 그 당시 상례였습니다. 태자는 신라의 인질로 가면서 8살 어린 아들을 머나먼 항해길에 함께할 수가 없어서 아버지와 이별해야 하였습니다. 탐라의 부씨 부인과 아들을 두고 볼모지로 떠나야 하는 태자는 못내 발걸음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일본 쪽 기록에는 백제 멸망 직후인 서기 661년에 처음으로 이후 수차례 탐라가 일본에 사신을 보내는 처음으로 하여 이후 수차례 탐라가 일본에 사신을 보내는 등 백제가 붕괴한 이후에 탐라 왕국도 나름대로 여기저기 활로를 모색하는 흔적이 보입니다. 탐라와 일본의 교류는 693년을 마지막으로 끝나고 이후부터는 탐라와 연락을 한 일도 생겨도 직접 하지 못하고 신라의 조정을 통하는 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신라는 복속시킨 지역에 대해서 처음에는 거점 지배와 간접 지배의 형태로 지배력을 관철시켰습니다. 거점 지배는 군사의 요충지인 군대를 주둔시키면서 그 군사력을 통해서 주위의 복속지역을 감시 통제하는 것이었고, 간접지역은 중앙에서 민정을 책임지는 지방관을 파견하여 복속지역을 통치하는 것이 아니라 그 지역의 토착 지배층을 이용하여 공물을 받아가거나 노동력을 동원시키는 방식이었습니다. 지방관의 파견을 통한 직접적인 지배 방식은 효과를 발휘하기 위해서는 그 무엇보다 사회 전체의 생산력을 증대하고 그와 맞물려 기층사회의 공동체가 분해되는 양상이 나타나야 하였습니다.
그러나 비록 앞선 시대에 비해 철제 농기구 사용이 확대되어는 추세는 있기는 하였지만 생산력의 비약적인 발전을 느낄 만큼 큰 변화는 보이지 않았고, 따라서 육지와 동떨어진 탐라는 기층사회의 존재 양상도 근본적으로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공동체의 질긴 장막을 뚫고 개별적 인신지배를 실현한다는 것은 불가능하지도 않고 가능하지도 않고, 더구나 탐라 왕국은 지리적 교통수단 등으로 고려할 때 굳이 직접 지배가 필요한 일도 아니었습니다. 차라리 공동체를 움직일 수 있는 복속지역의 토착 지배층을 통한 원하는 만큼의 곡물을 징수하고 때때로 그 노동력을 징발하는 편이 보다 효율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신라는 탐라국에 대한 지배 방식은 탐라 왕의 권위를 인정해 주면서 그들로 하여금 정기적인 공납과 유사시 인력동원을 책임지게 하는 방식을 취했습니다. 탐라국 통제는 군사의 파견, 인질 확보, 희귀품 등의 다양한 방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비록 간접적인 지배라고 해도 탐라국은 예전처럼 독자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환경은 거의 사라져 왕으로서 권위와 기능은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러므로 양씨들의 탐라국 지배력은 약화되고 고씨들의 지배적 주도권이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한라군 수는 여기서 650년에 태자의 큰아들로 탄생하시어 70세의 부친이 왕위에 즉위하였고 17세에 부친이 왕위에 즉위하였고 20세에 혼인하였습니다. 서기 671년 21세의 아들 섭천을 얻고 나서 676년에 태자로 책봉되었습니다. 태자에게는 동생으로 역이 있었습니다. 서기 679년에는 태자 양순이 29세로 신라의 경락으로 탐라의 태자로서 신라 왕조에 입조하였습니다. 탐신 16년 서기 681년 7월에 신라에서는 문무왕이 죽고 신문왕이 즉위하였습니다. 탐신 17년 682년 6월에 경주에선 신라의 최고 교육기관 국학이 최초로 세워지자 이미 당나라에서 새로운 문물의 세계를 12년이나 경험하고 신라에 먼저 들어와 벼슬을 하고 있던 숙부 양보홍과 양보용은 서기 679년 2월에 신라가 탐라를 경락함에 따라 사실상 신라와 탐라는 한나라로 완전히 통합되어 신라의 일부가 되었으나 탐라의 일부 자치권을 인정하는 왕의 직위는 성주왕자 자기로 낮추고 왕으로서 권위와 기능이 사라질 것이기 때문에 탐라의 미래의 발전을 위해서 신라 왕조에 들어가 벼슬을 함이 탐라의 발전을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며 국악에 이박할 걸 적극 권유하였습니다. 그러므로 태자 순은 32살의 나이로 국학의 첫 일기생으로 입학하여 학문을 닦았습니다. 몸가짐이나 행동이 바르고 열정적으로 학문을 닦아 문장에 일취월장하여 입학한 지 3년 만인 서기 685년 신문왕 5년에 나이 35세에 장원급제하니 한림학사에 제수되었습니다. 한림학사는 정사품의 관직으로 왕을 자문하고 행차할 때 함께 수행하며 왕의 명령을 문서로 꾸미는 조칙을 기초하였습니다. 재행이 특출하게 뛰어나 명성이 크게 떨치었습니다. 당시 여론은 최고 재상의 인품을 지녔다고 칭송이 자자하였고 최고 관직인 상더 등에 추천되었으나 신라 문사들이 외지에서 온 사람한테 이러한 텃세를 또 저지당했습니다. 그러나 왕자나 왕의 형제들에게만 하사하는 군호를 탐라 왕국 태자로서 인정받아 한라군으로 봉작되었습니다. 한라군은 나이 47세에 탐신왕이 승하하자 양수는 탐라국의 왕위를 아우 역에게 양보하고 대를 잇게 하였습니다. 서기 782년 향년 78세의 나이로 별세하시니 양가동 건위산 후에 안장되었습니다. 신라 문무왕 9년에 서기 669년 정부인과 혼인하여 서기 671년 첫 아들인 섭천을 낳았습니다. 그런데 한라군은 본관은 탐라로 성씨를 하사받으니 탐라양씨의 득간 시조가 되었습니다. 그 후 후손은 대대적으로 출사하여 신라와 고려에 거치는 동안 나라의 충성한 큰 성씨가 되었습니다. 탐신 19년 갑신년에 탐라 바다 가운데 있는 죽도에서 저절로 소리가 나는 신비한 대나무 신죽이 나와 신라 문무왕에게 보내니 이것이 피리로 만들어져 불었습니다. 이 피리는 신비로워서 비 올 때 불면 비가 멈추고 가물 때 불면 비가 내렸으며 바람이 불 때 불면 바람이 잦아지고 파도가 거칠 때 불면 파도가 잔잔해진다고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이 피리를 만파식적이라 하였습니다. 탐신 26년 서기 691년에 남원성을 쌓았습니다. 탐신 27년 서기 692년 7월에 신문왕이 죽고 효소왕이 즉위하였습니다. 신문왕이 승하로 국상에 당하자 할아버지 탐신왕은 21살에 한 살로 성장한 손자 섭천을 어머니 부씨와 함께 탐라 왕국을 대표하는 조위사절단으로 참례하게 하였습니다. 할아버지는 신라에 입조하거든 아버지 태자를 찾을 것을 당부하였습니다. 신문왕에 이어 곧바로 효소왕이 즉위하자 탐라 국왕 장손 섭천이 왕으로부터 국빈 예우를 받고 성주왕자 자기를 하사받아 세습되었습니다. 섭천은 나라의 신라의 문무왕 11년 서기 671년에 탐라국 태자 순우 아들로 태어났었습니다. 성주왕자 호칭은 신라의 전성기에 탐라 왕족이 신라에 가서 왕을 찾아뵈었을 때 신라 왕이 그들에게 성주, 왕자, 돈회의 자기를 주었던 데서 유래하였습니다. 국상조문을 마친 섭천은 바로 어머니와 함께 볼모로 와 있는 아버지를 찾아 현 광주시 양과동에 세거하였던 시족들의 중심으로 합류하니 모두 환대하여 예타는 13년 만에 가족 상봉이 이루어졌습니다. 그 후에는 육지 세거지로 확고히 정착하고 귀족 문벌로 발전하여 고려시대는 4대 부 원림의 맥을 이어온 종족으로 발전하였습니다. 탐신시대 중국에서는 당나라 고종시대였습니다. 당나라 고종은 백제를 멸망시킨 후 고구려를 지속적으로 공격하여 서기 668년 고구려를 무너뜨렸습니다. 이후 고구려 땅은 물론 백제 땅까지도 차지하려 하였으나 신라의 반발에 밀려 뜻을 이루지 못하였습니다. 이때 왜는 일본으로 국호를 고쳤으며 티베트에서 문자를 창제가 되었습니다. 탐신시대의 서양 사라센에서는 내분이 일어나 제4대 갈리프 알리가 피살되었고 시리아 총독 무아위가 갈리프가 되었습니다. 이후 우마이야 왕조가 건립되어 갈리프는 세습되었습니다. 이 시기에 동로마에서는 칼리니쿠스가 화약을 발명하였으며 프랑크에서는 에브로인이 왕위 분쟁을 진압하였고 동유럽에서는 불가리아 왕국이 건국되었습니다. 탐신 32년 서기 697년 7월에 왕께서 붕호하시어 온 백성이 크게 슬퍼하였으니 이때 천수가 78세이었습니다. 백성들은 아침 저녁으로 모여 경배를 하고 왕의 덕망에 가슴을 품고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왕위가 승하하자 인질로 신라에 나가있던 태자로 하여금 왕위에 오를 것을 간청하였으나 신라는 이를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이때 신라는 호소왕이 어린 나이에 왕위에 있었습니다.
신라는 통일 후유증이 해소되고 전국이 불안한 요소가 제거되어 정치와 사회는 안정된 편이었으나 왕이 어린 탓에 정사에는 신문왕의 공신들에 의해서 좌우되고 있었습니다. 이에 여러 차례 탐라국 인주 태자를 양순을 풀어줄 걸 간청하였으나 공신들의 의견이 모아지지 않았습니다. 이에 태자 양순과 그 숙부 양보원과 보용은 협의하에 탐라에 있는 둘째 왕자 양역에게 왕이 오를 것을 부탁하였습니다. 왕자는 두 차례나 이를 사양하였습니다. 그러나 너무 오랫동안 자리를 비워둘 수 없어 9월에야 왕자 역이 그 뒤를 이을 수 있었습니다. 이로써 탐라 왕계 태자계는 육지에서 한라군계를 이루고 왕자 역은 후손들은 제주에서 성주공파를 이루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혼란기의 태자를 억류와 형제의 갈림길에 걸어야 했던 101세의 역달왕 시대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